인천 미추홀구 초등학생 형제 화재 사건과 관련해 해당 가정이 지난 6월 정부 합동점검에서 집안 환경 개선과 친모의 외출 자제를 권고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아동권리보장원이 제출한 학대 우려 아동에 대한 합동점검에 따르면 친모는 이미 수차례 아동에 대한 정기적 식사 제공, 위생관리 등을 주문받아왔으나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북교육청이 28일부터 10월 20일까지 다문화교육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교육청은 현재 운영 중인 다문화교육 정책학교와 다문화교육 거점학교의 효과적 운영을 위해 이번 컨설팅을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단은 컨설팅 대상 학교의 운영 현황, 교육활동 효과, 예산 집행 적절성 등을 구체적으로 점검해 다문화 교육의 질을 높일 계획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학습자의 기초 학력 보장을 위한 1수업 2교사제를 추진합니다. 우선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1수업 2교사제는 협력 강사를 활용해 담임교사와 함께 수업 내 느린 학습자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주당 제한된 시간 내에서 방과 후 지도도 가능하도록 안내할 예정입니다. 세종시가 코로나19 재유행에 대비해 혼합형 학습 역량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오는 10월 8일까지 관내 초등학교 50개 교를 대상으로 2020년 찾아가는 혼합형 학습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연수는 세종시 관내 원격 수업 우수교사로 꾸려진 강사진이 학교를 직접 찾아가 강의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경북교육청이 내년부터 초등학교 1, 2학년을 대상으로 성장 책임 학년제를 추진합니다. 유치원을 갓 졸업한 초등학교 1학년은 급격하게 달라진 학교 분위기와 교육 방법에 적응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에 경북교육청은 학생들의 안정적인 학습과 학교 생활 정착을 보장하기 위해 담임 연임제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성장 책임 학년제가 본격 실시되면서 올해 초등학교 1학년 학생은 내년에도 같은 담임교사에게 지도를 받게 됐습니다. 광주시가 아동 양육 가구에 아동특별돌봄 지원금을 한시적으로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시는 코로나19로 가중된 돌봄 양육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광주시 교육청은 오는 추석 연휴 전까지 초등 1학년부터 6학년 자녀를 둔 가구에 아동 1인당 현금 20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지원금 지급 내역은 스쿨뱅킹 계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이 한국 오세아니아 온라인 협력 수업 시범 사업의 일환으로 호주, 뉴질랜드 학교와 협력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사업에는 서울 초등학교 4개교 4학급, 고등학교 2개교 2학급이 참여합니다. 호주는 초등학교 3개교 4학급, 뉴질랜드의 경우 고등학교 1개교에서 2학급이 참여하며 사업 참여 학교 모두는 한국어를 제1외국어 과목으로 채택한 곳입니다. 양국 학생은 줌을 통해 수업을 진행하며 한국 학생은 영어로, 오세아니아 지역 학생은 한국어로 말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인천시 교육청이 지역 초등 실습 지도학교 61개 교의 실습 지도 교원 500여 명에게 영상 자료를 보급했습니다. 교생 수업 지도 참 좋은 피드백 이렇게 하세요라는 제목의 영상 자료는 실습 지도 교사들의 수업에 대한 고민을 SNS 대화 형식으로 재구성한 컨텐츠입니다. 대전시가 아동 특별돌봄 지원책을 공개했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어린이집, 학교가 휴원 휴교하면서 가중된 학부모의 돌봄 양육 부담을 덜어주기 위함입니다. 초등학생 이하 아동은 1인당 20만 원, 중학생은 1인당 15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전시는 국비지원금 145억 원을 확보했다며 추석 전에 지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어린이 교통안전 슬로건을 1단 멈춤, 이쪽 저쪽 3초 동안 사고 예방으로 확정했습니다. 이번 슬로건은 지난 7월 대국민 아이디어 공모에 접수된 1,424건 중 전문가 심사위원회를 거쳐 선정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어린이 교통사고 중 가장 많은 횡단 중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숫자와 운율을 활용한 슬로건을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각종 어린이 교통안전 교육과 캠페인에 적극 활용될 계획입니다. 강원 화천군이 추석 연휴인 30일부터 10월 2일까지 아동급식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급식 지원 대상은 급식 제공자의 휴무 등으로 급식 공백이 우려되는 아동 150명입니다. 화천군은 지원 대상 중 80명은 도시락, 58명은 지역 아동센터 급식, 12명은 일반 음식점 이용 티켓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국립부산과학관이 오는 30일까지 드라이브스루로 과학체험 키트를 제공합니다. 부산과학관은 추석 연휴에 집에서 명절을 보내는 가족이 즐겁게 과학체험을 할 수 있도록 DIY 무드등 키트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자는 27일부터 30일까지 배부 시간에 맞춰 과학관 주차장에서 키트를 수령하면 됩니다. 대전 탄방초등학교에서 유은혜 교육부 장관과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어린이 교통안전 슬로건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어린이 교통안전 슬로건은 1단 멈춤, 이쪽 저쪽 3초 동안 사고 예방입니다. 한편 탄방초등학교는 통학로의 부재로 아동 교통사고 발생 위험지역이었으나 지자체와의 협력을 통해 통학로 개선 사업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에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안전협업 모범 사례로 알려져 이번 행사 장소로 선정됐습니다.
경북 예천 감천초등학교가 교육부의 학교는 살아있다 영상 제작 대상 학교로 선정됐습니다. 한편 예천 감천초등학교는 지난해 7월 교육청의 영역단위 학교 공간 혁신산업 공모에 선정돼 학습 공간 조성 사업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초등학교 돌봄교실을 맡는 돌봄 전담사 노동조합이 17개 시도교육청 앞에서 4시간 시간제 근로자들의 근무시간 확대를 요구하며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청은 이번 교섭의 핵심은 임금 협상이라며 전일제 전환 문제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습니다. 노조는 현재 조합원들에게 파업 돌입 찬반 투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돌봄, 아동양육 부담 완화를 위해 대구 지역 초등학교 학령기 아동을 대상으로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대구시는 보건복지부 4차 추경을 통해 필요한 예산을 확보했으며 대구시 19만 2천여 명의 학령기 아동에 총 351억 원을 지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2021학년도 초등학교 취학 업무 추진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번 취학 대상은 만 6세 및 전년도 미취학 아동이고 조기 입학 대상은 만 5세입니다. 오는 12월 20일까지 각 가정에 취학 통지서가 배부될 예정이며 입학 연기나 조기 입학을 희망하는 경우 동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동국제약이 사단법인 녹색어머니 중앙회와 우리 아이 안전 캠페인 후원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후원을 통해 동국제약은 초등학교 등하굣길 교통안전을 위한 안전가방 덮개 8,000개를 제작해 전국 녹색어머니 중앙회 지부에 전달했습니다. 안전가방 덮개는 아이들의 책가방에 씌워 사용하는 형태로 먼 거리의 운전자도 쉽게 알아볼 수 있어 아이들의 교통안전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주도가 추석 연휴가 끝나는 10월 5일부터 11일까지 제주 지역 모든 학교의 밀집도를 3분의 1로 강화합니다. 이성문 제주교육감은 추석 연휴 기간 30만 이상의 인파가 제주를 방문한다며 추석 연휴 이후 코로나19 확산을 막을 방법을 마련해야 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도교육청은 내부 협의를 통해 학교의 밀집도를 줄이고 도외 방문 학생의 가정학습을 지시했습니다. 의정부 회령초등학교가 온라인 스팀 한마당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과학 실험을 통해 학생들의 과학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높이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회령초는 생활 주변 신기한 스팀 교육을 주제로 학년별 체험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